누구나 마음속에 마르지 않는 갈증 하나쯤은 품고 살아갑니다. 성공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 사랑받아도 남는 외로움. 그 갈증을 잠시 잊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마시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목이 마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 안의 목마름은 어떤 물을 찾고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주제로 대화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말한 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을 살리는 물, 곧 생수입니다. 이 장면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목마름의 자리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정오의 뙤약볕 아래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없는 그 시간, 그녀는 부끄러움과 외면 속에서 조용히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녀의 수치를 들추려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진짜 갈증을 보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리라. 이 말씀은 인간의 한계를 지르는 진단입니다. 우리는 끝없이 마시지만 금세 다시 갈증을 느낍니다. 더 많은 일, 더 높은 자리, 더 화려한 인정. 그러나 그 어떤 것도 근본적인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 갈증의 뿌리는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잃어버린 존재의 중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상처를 감싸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생수는 인간의 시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입니다. 이 물은 단순히 밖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외부 공급자가 아니라 내 안에 영원한 근원을 심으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은 놀라운 전환을 보여줍니다. 마시는 자에서 샘이 되는 자로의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단순히 채워지는 수준을 넘어 다른 사람을 채우는 존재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공허했던 인생이 은혜의 통로가 되는 기적.
사마리아 여인은 더 이상 그 물동이를 들고 우물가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을로 달려가 내가 만난 사람을 보라고 외쳤습니다. 수치의 여인이 증인의 자리로 바뀐 것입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단 한 모금의 예수님이 주신 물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여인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공으로, 관계로, 성취로 끊임없이 내면의 갈증을 달래보지만 결국 다시 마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너의 목마름이 잘못된 게 아니다. 다만 잘못된 곳에서 물을 찾고 있을 뿐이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조건이 없습니다. 깨끗해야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라 더러워진 영혼을 정화하는 물입니다. 그분은 너를 채워주겠다가 아니라 너 안에서 샘이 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즉, 그분의 은혜는 소유가 아니라 존재의 변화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개인의 위로가 아니라 공동체에 대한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채워진 사람은 이제 다른 이를 목마름에서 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위로하는 사람, 사랑으로 흘러가는 사람으로 변합니다. 진짜 생수는 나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이 흘러가는 곳마다 메마른 땅이 다시 살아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세상이 줄 수 없는 물을 찾아 헤매던 저를 당신의 생수로 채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채워지는 인생이 아니라 흘러가는 인생으로 살게 하소서. 내 안에서 솟는 주님의 샘이 다른 이의 목마름을 적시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의 모든 우물은 결국 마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내 안에서 계속 솟습니다. 그 샘이 흐르는 사람은 외로움 속에서도 목마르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생수를 마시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생명의 통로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늘말씀이었습니다.